다 툭하면 공산화된대. 공산화 됐어요? 지금 민주주의 국가에서 공산화 됩니까? 택도 없는 소리. 선거 때만 되면 공산화 프레임. 이제는 던져버립시다. 제발. 예. <laughs> 자, 경력, 경합, 경합, 경합. 일 번, 경합, 경합. 누가 이길 거야? <laughs> 헤이, 헤이. 이게 이승만 때부터 멸공 소리가 나온 거잖아요. 이승만 어떻게 됐습니까? 하야했잖아요. 박정희 어떻게 됐어요? 총 맞아 죽었잖아. 전두환이 어떻게 됐어요? 내란수괴. 노태우 어떻게 됐어요? 내란수괴. 이 찌개에서 나온 대통령은 전부 다 깜빵 갔어. 한 명이라도 제대로 된 대통령이 나왔어야지. 어? 그래놓고 또 찍어? Oh my God. 아니 되옵니다. 국민 여러분. 다시! 지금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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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진짜! 하야!
지금은 이재명! 진짜대한민국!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미래를 바꿉니다. 오월 이십구일 사전투표일
너무 많아서 탈이지. 지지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탈이에요. 그래서 김문수가 힘들어. <coughs> 하도 <coughs> 외쳤더니 목이 다 아프네. <coughs> 은재님, 웬만 안 하면 일로 넘어와. <laughs> 거기 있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어. <laughs> 그리고 댓글 공작 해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. 화이팅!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야, 이 번이네. <laughs> 좋아, 좋아. 이 번 찍은 사람은 이... 한 번 더! 지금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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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아! <laughs> 바로 이거지. 이게 민심이라는 거지. 잘 다녀오세요. <laughs> 헤이.